안녕하십니까. 투더문 킹즈맨즈 주식 전문 채널입니다. 주말 세 번째 영상이고요. 오늘은 차트만 보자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차트 관점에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선별하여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 매매하시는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대유입니다. 비료 제조업체이고요. 주봉 차트를 통해 중장기 측면 흐름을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지지선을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항선도 한눈에 들어오시죠. 체크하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들어와 지속적인 수급이 붙어주는 거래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곡물 가격 상승으로 인한 반사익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주식 투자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라고들 하죠. 주식시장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가장 중요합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은 곧 거래량으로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세력은 주가를 띄우기 위해 개인 투자자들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시장에 미끼를 투척하고 투자 심리를 자극한 후 주가를 띄우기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의심스러운 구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주가를 크게 띄우고 그리고 또한 크게 하락시키는 구간이 발생하죠. 세력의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주가의 고점 구간의 물량을 조금씩 받아내고 있는 모습이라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런 구간이 보이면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관심 종목으로 저장하시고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을 지켜보셔야겠죠? 그리고 지지선을 그어줍니다. 이동평균선의 이격을 줄이며 우상향하려는 모습이 이 박스 구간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동평균선 위로 주가를 띄워놓은 모습이죠. 조만간 큰 상승이 한번 나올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손절 라인 짧게 잡으시고 단기 매매 전략으로 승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KG모빌리언스입니다. 주봉 차트이고요. 의심스러운 구간 보이시죠? 주가를 띄우기 전에 의도적으로 하락시킨 후 급등이 나와주는 구간이 보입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투자 심리상 하락 구간이 발생하면 이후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인데, 우리는 이러한 구간에 매수하기보다는 관심 종목으로 저장하시고 조정 구간을 거친 후에 이 차 상승 구간에서 매매 타이밍을 잡으시는 것이 투자 리스크를 줄이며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전략이라 생각이 됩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후 주가는 조정 구간을 가져가는데요. 이 박스 구간을 형성하고 의심스러운 캔들이 곳곳에 발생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붉은색 동그라미 구간이 가장 의심스러운 캔들로 보입니다. 거래량도 붙어주었고 크게 주가를 흔들어주는 모습이죠. 다음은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의심스러운 구간 보이죠? 오른쪽에 의심스러운 캔들도 보입니다. 거래량이 나와주며 주가를 띄우기 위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세력의 매집 흔적을 포착할 수가 있고요. 이례적인 거래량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동평균선 조정 구간도 보였죠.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주말 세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